안녕하세요. CELLON 피부과의 강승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콜라겐 부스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했어요. PCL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PCL은 폴리카프로락톤이라고 해서 우리 몸속에서 저절로 녹을 수 있는 봉합사로 아주 오랜 기간 사용되었던 성분 중에 하나예요. PCL이 콜라겐 자극을 하고 우리 몸의 탄력이라든지 도움이 된다는 거는 알았는데, 이 PCL은 처음에 이제 만들어질 때 파우더 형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 섞어서 써야 되거든요. 소화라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 소화가 잘 안 되면 뭉침이 생겨요. 우리 왜 미숫가루 같은 거 탈 때 이렇게 미숫가루가 잘 안 섞이는 것처럼 떡이 진다든지 잘 섞이지 않는 현상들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가끔 PCL 때문에 뭐 얼굴에 뭉침이 생겼다든지 결절이 생겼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지금까지 좀 있었어요. 그런데 우리나라의 어떤 브랜드에서 이런 PCL 제품을 잘 수화를 시켜서 이미 수화된 상태의 제품을 출시했습니다. 그게 바로 고우리라고 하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유럽에서 먼저 허가를 받았어요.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보다는 유럽에서 먼저 사용이 되었고, 우리나라는 최근에 이제 허가를 받아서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그래서 그거를 먼저 느껴보고자 제 얼굴에다가 주사를 좀 했어요. 원래 PCL 제제는 얼굴에 얇게 주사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피부에 얇게 주사할수록 결절이 생기거나 단차가 생길 수 있고 토돌토돌한 게 오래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안 하는데 이 회사의 PCL이 굉장히 부드럽게 퍼지고 그런 결절 문제가 없다고 해서 제가 물광주사기로 아주 얇게 1.2mm짜리 주사 바늘로 정말 얇게 주사를 했어요. 그게 어제였어요. 그래서 지금도 살짝 보시면 이렇게 제 피부가 약간 토돌토돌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바로 하루 된 제 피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액상형 PCL 제제가 피부에서 정말 잘 퍼지는지, 도돌도돌한 게 며칠 가는지 경과를 한번 찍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 고우리가 가지는 가장 큰 의미는 세계 최초로 완전한 액상형 형태의 PCL 제제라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PCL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뭉침이라든지 균질하게 만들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었다고 하고, 실제로 제가 제품을 봤을 때도 액상 자체가 균질하게 잘 퍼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아주 관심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하고 우리 경과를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. 이상으로 CELLON 피부과 강승호 원장이었습니다.